자, 오늘은 조선시대로 한번 떠나볼까 하는데요. 그냥 교과서에 나오는 역사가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사람들, 그들의 삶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우리가 보통 역사하면 뭘 떠올리죠? 맞아요. 뭐 위대한 왕, 엄청난 장군들 이런 거잖아요. 근데요, 그 시대에 살았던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 가끔은 좀 엉뚱하기도 하고 사실은 훨씬 더 재미있는 그런 진짜 삶의 이야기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은요, 책에 딱딱하게 기록된 게 아니라 길거리에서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서 세대를 이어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민중의 역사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이 바로 그 세계로 들어가는 열쇠 같은 건데요. 바로 별난 사람 별난 이야기입니다. 이게 원래는 기인기사록이라는 옛날 이야기 모음집인데 이걸 현대어로 쉽게 풀어낸 책이에요. 우리가 거의 잊고 지냈던 한국 문학의 아주 독특한 전통으로 우리를 안내하는 거죠. 이런 이야기 장르를 바로 야담이라고 부릅니다. 한자를 보면 들 야자에 말씀 담자를 쓰는데요. 그러니까 뭐 궁궐이나 관청에서 쓴 공식 기록이 아니라 말 그대로 들판에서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나누던 비공식적인 이야기라는 뜻이에요. 이 책 서문에 정말 기가 막힌 표현이 하나 나와요. 이 야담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네 이웃 사람들의 엇구수한 삶의 소리래요. 와, 정말 멋지지 않아요? 딱딱한 역사 기록이 아니라 정말 우리 주변 사람들의 살아있는 목소리처럼 훨씬 더 인간적이고 친근하게 느껴지죠? 자, 그럼 이 책은 어떤 이야기들로 채워져 있을까요? 저는 이 책이 마치 인간 경험을 모아놓은 숨겨진 기록 보관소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안의 이야기들은요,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아주 깊은 울림을 주는 그런 주제들로 가득합니다. 자, 그 기록 보관소의 첫 번째 서랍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에는 바로 사랑과 운명에 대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정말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운명적인 만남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통째로 바꿔놓는지 그런 이야기들이죠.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이야기인데요. 높은 신분의 공주가 성남 출신의 한 거지와 운명적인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예요. 정말 파격적이죠? 이렇게 신분을 뛰어넘는 사랑, 사회적인 편견이나 통념에 얽매이지 않는 이런 모습이야말로 야담이 가진 가장 큰 매력 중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야담이 뭐 사랑 이야기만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기록 보관소의 다음 서랍으로 가보면 이번엔 통찰과 의로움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진실을 꿰뚫어보고 불의에 맞서는 그런 이야기들이죠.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김천일 장군의 아내처럼 선견지명으로 가족을 구하기도 하고 또 어떤 여종은 목숨을 걸고 주인의 원수를 갚기도 합니다. 심지어 한 나그네는 자기 목숨을 구할 사람으로 비천한 신분의 여인을 선택하죠. 전부 남성 중심의 공식 역사에서는 잘 다뤄지지 않았던 여성들의 지혜와 용기를 보여주는 이야기들이에요. 이런 활약상 정말 시대를 뛰어넘는 감동을 주지 않나요? 자, 기록보관소의 또 다른 서랍에는 숨겨진 지혜와 운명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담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물어봐요. 진짜 지혜가 뭘까? 하고요. 그 답은 높은 지위나 대단한 학식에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평범해 보이는 삶 속에서 발견되는 비범한 통찰력에 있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이 이야기가 딱 그렇죠. 조선의 명재상 류성룡에게 어리석다고 소문난 숙부가 한 명 있었대요. 그런데 이 숙부가 미래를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측했다는 겁니다. 겉모습만 보고 혹은 그 사람의 신분이나 평판만 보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 이게 바로 야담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들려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그럼 이런 이야기들이 뭐 수백 년 전 옛날 이야기인데 이게 오늘을 사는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왜 우리가 지금 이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도 아까 그 멋진 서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정말 아름다운 비유가 등장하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초승달. 우리가 밤하늘의 초승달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막 화려하게 빛나는 보름달과는 달라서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고 의식적으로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 봐야만 보이잖아요. 야담이 주는 지혜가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막 시끄럽고 화려하진 않지만 우리가 잠시 멈춰서 귀를 기울일 때 비로소 들려오는 그런 조용하지만 아주 강력한 통찰을 주는 거죠. 결국 이 이야기들은 그냥 옛날 이야기, 단순한 재미 그 이상의 의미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네, 이건 그냥 오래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시대를 초월하는 인간 마음의 청사진 같은 거예요. 배경은 조선시대지만 그 안에서 울고 웃는 사람들의 모습, 사랑하고 의리를 지키고 때로는 좌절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우리 삶의 본질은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되죠. 결국 우리는 이 과거의 이야기 속에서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요즘은 모든 게 공식적인 기록으로 남고 에스엔에스 프로필처럼 잘 꾸며진 모습만 보여주는 시대잖아요. 이런 시대에 과연 우리는 우리 다음 세대에게 어떤 비공식적인 이야기, 어떤 진짜 우리들의 이야기를 남겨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야담은 무엇인가요?